한국 교회의 보수와 진보가 한데 어우러져 결성된 100주년 기념재단에 의해 창립된 100주년 기념교회는 처음부터 지역교회가 아니라 한국 교회를 위한 묘지기와 길닦기의 사명을 부여받은 교회입니다. 100주년 기념재단 초대 이사장과 2대 이사장이셨던 한경직 목사님의 보수 신앙과 강원용 목사님의 진보 신앙을 한데 아우르면서 온갖 도전에 맞서 묘지기와 길닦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제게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면에 걸쳐 부족하기만 한 제게 그것은 엄청나게 큰 영적 부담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부로 저를 그 큰 영적 부담감에서 평안히 놓아주셨습니다. 지난 13년 4개월 동안 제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있었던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혜도 능력도 모자란 저는 육체마저 부실해서 13년 4개월 중에서 2년여 동안은 암투병으로 목회에 전념하지도 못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고 보고 있고 누리고 있는 100주년 기념교회는 모두 때마다 시마다 거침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저를 평안히 놓아주십니다. 감사주일을 맞아 저는 저를 평안히 놓아주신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 감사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동안 오늘의 100주년 기념교회를 있게 하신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주신 교우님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름 없이 헌신한 수많은 봉사자들께 감사드립니다. 잠시 제 처에 대해 언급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임 사임 공동 담임 목사 체제가 잘 정착되고 있으므로 제가 후임자들에게 걸림이 되지 않도록 7개월 앞당겨 퇴임하겠다고 교우님들께 공지해 드린 것이 지난 6월 셋째 주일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퇴임일인 오늘까지는 5개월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5개월 동안 모든 교우님들을 개별적으로 만나 작별 인사를 드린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 5개월은 우리 교회 355개의 구역과 74개의 봉사팀 구성원들을 일일이 만나기에도 턱없이 짧은 기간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임의로 특정 구역이나 특정 봉사팀의 구성원들과만 만나 작별의 시간을 갖는다면 나머지 모든 교우님들은 시험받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는 저희들과 함께 자리하기를 요청하는 구역과 봉사팀이 있으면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어 그 요청에 모두 응하기로 하고 5개월 동안 그대로 실행해 왔습니다. 그때마다 제 처가 모임에 참석한 모든 봉사자들에게 선물을 드렸습니다. 제 처는 그 까닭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창립될 당시 목회자는 저 혼자뿐이었습니다. 2달 후부터 전임 목회자가 차례로 합류하기는 했지만 매주 늘어나는 교인들을 섬기는 것만으로도 시간은 늘 부족했습니다. 갓 조직된 교회 봉사팀들의 기틀이 확립되기까지도 많은 시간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교회 창립 초기에 양화진에서 일어나는 모든 중요한 일의 현장에는 저를 대신해서 제 아내가 불려 나갔습니다. 가장 많게는 하루에 9번 불려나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13년 4개월의 세월이 흐른 지금 100주년 기념교회 공식 문서 어디에도 정애주 이름 석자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교회 곳곳에서 이름도 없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수많은 봉사자들의 귀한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했습니다. 그 귀한 마음에 감사를 표하기 위해 초청해준 모든 봉사자들에게 선물을 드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100주년 기념교회의 공식 문서에 이름이 기록되지도 않은 수많은 봉사자들이 없었더라면 오늘날과 같은 모습의 100주년 기념교회는 결코 존재하지 못할 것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은 이름 없는 봉사자들과 보이지 않는 밑가지들의 헌신입니다. 13년 4개월 동안 수고하신 이름 없는 봉사자들과 보이지 않는 밑가지 모든 분들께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100주년 기념교회 공식 문서에는 여러분의 이름이 단 한 글자도 기록되어 있지 않아도 이사야 49장 16절 말씀처럼 여러분 개개인의 이름을 당신의 손바닥에 새겨 놓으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귀한 헌신을 거침없이 다 보고 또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서는 날 당신이 약속하신 상급으로 여러분을 영원히 영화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사람들은 우리 각자의 이름을 몰라도 우리 각자의 이름을 개별적으로 알고 계시고 또 우리 각자를 개별적으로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형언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많은 교우님들이 오늘 100주년 기념교회를 퇴임하는 제가 내일부터 어떤 삶을 살 것인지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13년 4개월 전에 제가 살던 집 옆에 100주년 기념교회가 세워지지 않았더라면, 세워졌더라도 저와 무관한 교회였더라면 저는 당시 이미 20년째 살고 있었고 또 아이들이 태어나서 자라난 양화진에서 계속 살면서 양화진에서 제 생을 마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게 제가 양화진에 세워진 100주년 기념교회의 담임 목사가 된 이상 퇴임 후 제 여생을 양화진에서 지낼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퇴임 후에도 제가 양화진을 떠나지 않는다면 제 후임자에게 걸림돌이 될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 창립 직후부터 저희 부부는 퇴임 후 여생을 시골에서 지내기로 하고 한반도 어느 곳이든 평당 10만 원짜리 땅이 나오는 곳을 생애 마지막 정착지로 삼기로 했습니다.
평당 10만 원이라고 특정한 것은 그 정도 가격이라야 저희 부부의 형편에 맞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시골이라 해도 집을 지을 수 있는 마을 속의 땅으로 평당 10만 원짜리 땅은 부동산 투기가 판을 치는 한반도에서는 찾기 어려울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택정해 주셔야만 가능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지방에 연고가 있는 몇 분에게 평당 10만 원짜리 땅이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수년이 지나도 평당 10만 원짜리 땅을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전라도와 경상도에서 땅이 나왔다고 한 적이 있었지만 정작 매입하려고 하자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그런 땅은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를 위해 택정해 놓으신 곳일 수 없었습니다. 2013년에 제가 암 수술을 받고 투병할 때였습니다. 우리 교회에 출석하다가 경상남도 거창으로 이사한 교우님이 제 아내에게 연락했습니다. 거창군 웅양면 산중턱 마을에 평당 10만 원짜리 땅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 땅의 주인은 서울 사람이 땅을 매입하려는 것을 알고서도 땅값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땅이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를 위해 택정해 놓으신 곳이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돈을 모으지 않으므로 아이들이 그 땅을 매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대출을 받아 집을 짓기 시작했지만 지방 건설업체를 잘못 만나 공사가 중단되고 공사비를 떼이는 곤욕을 치르며 겨우 완공되어 이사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처음에는 15평짜리 컨테이너 2개를 붙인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건축가인 한 교우님이 재능 기부로 설계를 해주셔서 애초 계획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멋진 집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부 예배가 끝나는 대로 저는 그 시골집으로 낙향할 예정입니다. 저희 부부는 내일부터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를 위해 택정해 주신 그 마을에서 저희 부부의 사도행전 29장을 일상의 삶으로 새롭게 시작할 것입니다. 그 마을에는 40가구에 약 80명의 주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대대로 땅의 작물을 수확하며 살아온 분들입니다.
모든 인간은 누군가의 손을 빌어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받아주지 않으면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에 죽고 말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죽을 때에도 누군가의 손을 빌어 이 세상을 떠나갑니다. 연고자가 없는 거린도 죽으면 누군가의 손을 빌어 매장되거나 화장되기 마련입니다. 이처럼 모든 인간은 누구에겐가 빚을 지고 태어나 누구에겐가 빚을 지며 세상을 떠나가는 빚쟁이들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살아있는 동안 누구에겐가 그 사랑의 빚을 갚는 채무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부부에게 남은 여생 동안 그 사랑의 빚을 갚아야 할 대상으로 붙여주신 분들이 바로 그 마을 사람들입니다. 근래 우연히 제 눈길이 아내의 손등에서 멈추었습니다. 서울에서 먼 길을 오가며 그 마을에 집을 짓고 이사하느라 수고한 아내의 손이 많이 상해 있었습니다. 그 손을 제가 측은한 마음으로 쓰다듬자 아내가 말했습니다. 손과 발이 움직일 수 있을 때 더 많이 사용하고 가야지. 아내의 그 말에 제 마음이 찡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과 발을 주신 것은 예쁘게 가다듬기만 하라심이 아니라 흙이나 재로 사그라들기 전에 누군가를 위해 더 많이 사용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제 저희 부부는 손과 발이 움직일 수 있는 동안 더 많이 사용하며 그 마을 사람들 속에서 그 마을 사람들과 함께 저희 부부의 사도행전 29장을 일상의 삶으로 엮어갈 것입니다. 꿈에서조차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거창군 웅양면 산 중턱의 마을에서 저희 부부의 마지막 사도행전 29장을 일상의 삶으로 엮어갈 수 있도록 거침없이 섭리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어찌 제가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사부 예배가 끝남과 동시에 100주년 기념교회의 공식적인 담임 목사는 후임 4인 공동 담임 목사님들이십니다. 훌륭한 네 분의 목사님들을 100주년 기념교회의 2대 담임 목사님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의 거침없는 은혜 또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네 분의 영성과 역량이 한데 어우러지면 저 같은 사람은 그분들의 발치에도 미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7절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육체의 생명을 거침없이 버리신 것은 죽음을 깨트리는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얻기 위함이셨습니다. 주님께서 인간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해 당신의 생명을 십자가의 제물로 거침없이 버리시지 않았다면 만민을 살리시는 영원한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버리지 않으면 얻을 수 없습니다. 육체의 소욕을 거침없이 버려야 깊은 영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을 거침없이 버려야 새로운 내일을 얻게 됩니다. 낡은 가죽 부대를 거침없이 버려야 새로운 포도주를 담는 새 부대를 지닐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후임 공동 담임 목사님들을 통해 거침없이 내려주실 새로운 차원의 은혜를 얻기 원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재철을 버리셔야 합니다. 저는 13년 전에 100주년 기념교회에 뿌리 내리고 제 자신의 유익을 취하기 위해 100주년 기념교회의 담임 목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주님의 부르심에 따른 소임을 다한 뒤에 100주년 기념교회를 떠나기 위해 100주년 기념교회의 담임 목사가 되었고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그리고 저의 떠남은 여러분들이 저를 버림으로써만 완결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재철을 버리시되 적당히가 아니라 철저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이재철을 크게 버리시면 크게 버릴수록 하나님께서 후임 공동 담임 목사님들을 통해 거침없이 내려주실 새로운 차원의 은혜를 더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거침없는 은혜 속에서 온 교우님들과 후임 공동 담임 목사님들 그리고 온 교역자들이 한 마음으로 100주년 기념교회의 사도행전 29장을 일상의 삶으로 엮어가십시오. 그 사도행전 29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이 시대의 미래를, 지구 반대편의 미래까지 날마다 당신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새롭게 심어주실 것임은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행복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젯밤에도 아무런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곤히 잠을 잤을 뿐인데 오늘 아침에도 여전히 우리의 심장이 뛰게 해주시고 평생 처음 맞는 또 하루의 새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새날이 감사주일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거침없이 내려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게 해주신 하나님의 거침없는 섭리를 깨닫고 믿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13년 4개월에 걸친 사도행전의 여정을 오늘 마무리 짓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마지막 장의 마지막 구절인 사도행전 28장 31절을 마무리 지은 이 순간이 우리 각자의 사도행전 29장을 일상의 삶으로 거침없이 엮기 시작해야 하는 출발점임을 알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수많은 교우님들의 수고와 애씀, 특히 이름 없는 봉사자들과 보이지 않는 밑가지들의 헌신을 통해 하나님께서 100주년 기념교회를 오늘의 모습으로 일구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성 깊고 역량 높은 네 분의 공동담임 목사님들을 100주년 기념교회의 2대 공동담임 목사로 거침없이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부족한 종에게 크나큰 영적 부담이었던 100주년 기념교회의 담임 목사직에서 이 종을 이제 평안히 놓아주시는 것도 감사합니다. 지난 13년 4개월 동안 이 부족한 종에게 거침없이 내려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 거침없는 은혜를 다른 분에게 내려주셨다면 그분이 100주년 기념교회의 담임 목사직을 훨씬 더 잘 수행했을 것임을 생각하면 하나님과 교우님들에게 송구한 마음일 뿐입니다. 이 종의 부족함으로 상처받거나 상심한 교우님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후임 공동담임 목사님들을 통해 그분들의 심령을 어루만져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제 온 교우님들과 후임 공동 담임 목사님들 그리고 모든 교역자들이 한 마음으로 100주년 기념교회의 사도행전 29장을 거침없이 엮어가게 해 주십시오. 그 사도행전 29장이 엮어져 갈수록 이 시대가, 이 시대의 미래가 지구 반대편의 미래까지 날마다 새로워져 가게 해 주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출발점이 되게 해 주십시오.
기도드립니다. 아멘.